예.
감기에도 왜 코가 막히고 콧물이 흐르는데 이 축농증하고 코감기 증상 구분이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
지금 봄철이 되고 날씨가 따뜻하게 되게 되면 축농증 환자들이 증가되게 됩니다. 그 원인들을 보게 되면 날씨가 따뜻해지게 되면 야외 활동이 많아지게 되고 또 콧물이 끈적끈적해지는 증상들이 더 심해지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황사와 같은 봄철에 날아오는 바람들이 굉장히 탁하기 때문에 이 탁한 공기에 접촉되게 되면 점막에 염증이 쉽게 생기게 됩니다. 그리고 일교차가 점점 커지게 되면 밤낮에 따라 비강 점막이 조절하는 기능이 떨어져 버리게 됩니다. 그런 문제점도 있고 또 감기 환자가 증가되게 되는데 이 감기가 낫지 않고 계속 지속되게 되면 축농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날씨가 점점 더워지게 되면 축농증 환자가 증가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. 이런 축농증이 나타나기 전에 그 징조가 보이게 됩니다. 그 징조를 한번 보게 되면 감기가 2주 이상 지속되는 그런 현상들이 온다라고 보여지면 조금 걱정을 하셔야 됩니다. 또 코막힘 증상과 함께 콧물이 목 뒤로 넘어가는 후비루 증상이 나타난다라고 하면 아, 이게 축농증으로 될 가능성이 많아진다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런 증상들이 지속되게 되면 목 뒤에 가래가 걸린 듯한 이물감을 계속 느끼게 됩니다. 그리고 그 이물을 배출하기 위해서 기침을 하는 그런 경향들을 보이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서서히 두통이 온다든가 자고 났는데도 머리가 맑지 않다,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축농증이 시작되려고 한다라고 좀 짐작하셔도 됩니다. 이제 축농증이 뭐냐면 축농증이라는 건 이제 부비동염을 말하게 됩니다. 여기서 이제 부비동이라는 건 얼굴에 있는 공기 주머니입니다. 대략 얼굴에 상악동, 전두동, 사골동, 접형동 이렇게 4개의 공기 주머니가 있습니다. 그게 이제 양쪽으로 4개씩 이 4쌍이 있게 됩니다. 그런데 이 공기가 들어가야 될 공간에 콧물이 고인다든가 해서 염증을 유발하게 되면 축농증이 되게 됩니다. 자, 사진을 보게 되면 이렇게 눈썹 주위로 보이는 게 전두동이라는 이 부위입니다. 그리고 그 미간 주변으로 있는 부위가 사골동이라는 부위고 얼굴의 뺨 옆 쪽으로 보이는 이 공간이 이 상악동이라는 부위입니다. 그리고 이제 접형동이라는 부위가 있는데 이 부위는 이 정면 사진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.